안녕. Hi. 이제 퇴근길입니다, 여러분. 나 오늘 승리요정. 예! 신났어, 지금. 머리가 왜 이래? 오늘 티모 모자를 플로버들이 너무 좋아해줘가지고 내가 보여주고 싶어서. 티모. 책모야. 오늘 직관하고 선수분들이랑도 촬영하고 했습니다. 오늘 선수분들이랑 두 번째 봐서 저번보다 조금 덜 낯가렸어요. 그랬지만도 낯가렸어요. 티모송 불러달라고요, 이나경씨? 이거 없으시죠? 갖고 싶지, 이나경? 살짝 소리 질렀다고? 왜? 너무 귀여워서? 내일 보고 싶다고, 내일. 아무튼 오늘 이거 보여주고 싶어서 켰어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내가 승리요정에서 기뻐서 오늘 선수분들 너무 너무 멋있게 또 경기를 잘해주셔가지고 선수분들도 고생하셨고 우리 같이 직관해준 플로버들도 너무 고맙고 다음 이덕후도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오늘 이덕후 PD님이 플로버들이 영상 너무 우리보다 잘 만든다고 <laughs> 그러셨어. 그 뿌듯했어.
빠빠이. 이제 나는 집에 다 와가. 안녕. 짧게 왔어 보여주러. 빠빠이.